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는 595장, 찬송가는 595장, 찬송가는 595장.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무영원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 595장입니다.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 찬송가 595장입니다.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 2절 부르심 받들어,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내 믿음 변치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가 부르심을 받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그 능력과 은혜 가운데 우리가 쓰임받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뵈는 그날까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최선이, 우리의 삶의 믿음의 삶이 상받는 귀한 삶 되게 하시고 날마다 깨어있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이 변치 않도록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언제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귀한 능력 가운데 승리하는 날들이 매일매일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하루가 우리의 삶에 주어져 싸우니 오늘 이 하루 믿음 변치 않고 주님만 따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자녀됨의 그 은혜를 주시고 이 땅을 살아가며 주님의 나라를 섬길 수 있도록 직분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모든 것들 변치 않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하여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20장입니다. 민수기 20장 22절에서 29절까지. 22절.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아멘. 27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그들은 아론과 엘르아살, 아버지와 아들이죠. 아들과 아버지가 함께 회중 목전에서 호르산에 올랐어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눈에 지금 세 명이 호르산에 올라간 거예요. 근데 내려올 때는 세 명이 아니고 두 명만 내려와요. 28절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함께 있다가 어느 날 안 보일 수 있어요. <laughs> 우리가 영원히 살 것 같고 그래서 아둥바둥 싸우고 미워하고 막 이러지만 어느 순간 내가 없어지든지 그가 없어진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개선장군, 로마의 개선장군 뒤에는 항상 노예가 붙어서 메멘토 모리를 외쳤어요. 승전하고 전쟁에서 승전하고 돌아오면 메멘토 모리를 외쳤어요. 메멘토, 기억하라. 모리 죽음. 너도 죽을 거야. 꼭 기억해. 오늘은 승리했지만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몰라. 죽음을 기억해야 돼 라고 이렇게 노예를 시켜서 일부러 메멘토 모리 이렇게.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의 인생의 많은 것들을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지만 우리도 역시 안 보일 때가 있음을 분명히 기억해야 돼. 그래서 오늘 하루가 값져야 되죠. 그죠? 오늘 하루가 귀해야 되고 오늘 하루를 살려고 하는 사람, 그 애를 쓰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눈을 뜨게 해서 그날을 이렇게 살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론의 죽음이라는 이 주제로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아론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은 무엇을 우리에게 원하시느냐? 하나님은 순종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거 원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을 원하는. 순종이라는 건 뭐예요? 어느 날 엄마가 아이에게 야, 가서 콩나물 좀 사와라 그랬더니 자녀가 엄마가 가. <laughs> 엄마의 위신, 엄마의 말 별거 아닌 거? 이렇게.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주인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시키신 그 주인이 있다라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거예요. 불순종이라는 것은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주인. 그래서 순종은 뭐 복을 받고 안 받고 그 관점이 아니라 내가 주인으로 사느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느냐의 아주 중요한 시금석과 같은 거예요. 시금석과. 그래서 말씀이 시키는 대로 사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본분인데 끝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 24절에 보면 아론은 그 조상에게로 돌아갔어요. 몇 살에? 123세. 123세까지 정말로 잘 살았어요. 아론은. 물론 실수한 것도 있긴 있었지만 모세가 하나님 나는 말을 못하는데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 사역을 감당해요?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쌍벽을 이루면서 동역자를 하나 붙여줄게. 내 형 아론이 너를 대신할 거야. 그래서 그가 대언자가 될 거야 라고 동역자로 아론 자기 형을 세워주셨다고. 그래서 그가 모세가 하는 모든 말들을 대변해서 누가 해주었느냐? 이 아론이 해주었다. 대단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마지막에 가서 무너지고 만 거예요. 무너지고 만 거예요. 저는 우리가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도 그렇지만 내 믿음 변치 않는 것도 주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죠. 내 힘 바라보는 그 순간은 나는 넘어질 수밖에 없다. 따라서 오늘 24절에도 분명히 뭐라고 되어 있느냐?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밑줄 한번 딱 그어보세요. 예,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삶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이렇게 그의 삶이 마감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서 죽었지만, 그러나 가나안 땅은 그의 아들이 들어가요. 그리고 그의 아들이 그의 직분을 이어받아서 진행합니다. 23, 25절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옷을 벗기고 옷을 입히는 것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안고 서는 것 하나님이 하시고 살리고 죽이는 것 하나님이 하시는. 그러니까 지금 내 삶이 얼마나 귀한 거예요? 내 삶을 지금 누가 지지해 준 거예요? 하나님이 지지해 준 거라. 그렇죠? 그러니까 귀한 삶이지 오늘이. 28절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말씀대로 그의 옷을 벗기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엘르아살이 여호수아에게 기름 부어 다음 리더로 세우게 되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두 번째, 아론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세대를 이어가며 성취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내 대에서 끝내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세대를 이어가며 성취가 되고 그 일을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역사를 멈추지 않아요. 근데 내 직분은 다함이 있어요. 그죠? 나의 삶은 다함이 있는데 하나님은 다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동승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나가는 거기에 내가 동승해서 함께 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세대를 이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결단코 잊지 않아서 내 대에서 그 신앙이, 내 대에서 믿음이 멈춰서는 것을 만족하지 않고 다음 세대 그 후세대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하고 최선의 노력. 우리는 최선의 노력을 할 뿐이지 결과는 누가 책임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결과까지 책임지려고 자책하지 마세요. 자식 믿음 하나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도 여러분 마음대로 됩니까? 내 믿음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건데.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 그 마음으로 내 대해서 믿음이 끝나지 않고 이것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 그것을 잊으면 믿음의 대는 끝난다. 마지막 세 번째, 아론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세 번째는 오늘 내 삶이 이어받은 삶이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모세도 죽고 여호수아도 죽고 엘르아살도 죽고 다 죽었어요. 누구에게? 그 후세대에게 이어줬어요. 그 믿음이 지금 누구에게 와 있는 거예요? 나에게 와 있는, 오늘 나에게.
그러면 나는 오늘 무엇을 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인 거예요. 내 삶이 가치 없고 내 삶이 뭐 이렇게 내 마음대로 안 되고 그래서 자포자기? 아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내 삶이 그 누군가로부터 이어져서 여기까지 왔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귀한 은혜가, 그래서 우리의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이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은혜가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엘르아살에게 물려주신 그 놀라운 직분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오늘 이 하루, 이 하루의 이 삶 가운데 우리는 많은 운명의 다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명이 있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해서든지 내 이웃에게, 내 형제에게, 내 자녀에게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소망하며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속에 그 바람이 사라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는 한 기점이 되게 하시고, 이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 영광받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왔다 모든 사람들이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그 역사를 사람을 통해 이어가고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오늘 나의 삶이 그렇게 이어진 삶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우리의 인생이 마감될지 아니면 우리의 인생이 다시 한번 또 주어질지 모르나, 그러나 오늘 그렇게 이어받은 나의 삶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내 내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가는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역사를 경험하기를, 맛보기를 원하옵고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clears throat> 그 성재남 권사님이 지금 요양원으로 가셨는데 지난주까지는 통화를 했어요. 통화를 했고 계속 전화를 안 받아서 아들하고 통화했더니만 이제 말할 기력이 지금 없어져서 딸이 가서 지금 이제 간병을 시작해 이제 끝자락에 이렇게 와 가는 것 같아요. 가족도 그렇고 또 본인도 그렇고 하나님의 소망의 은혜를 놓지 않게 우리가 중보하고 기도해 줘야 될 필요가 있겠고, 이소혜 권사님도 힘들었다가 조금 이렇게 몸이 좋아졌어요. 김영희 집사님 같은 경우에는 완치됐지만 그 항암 후유증으로 인해서 다리가 감각이 이렇게 지금 잘 돌아오지 않고 있고, 주찬이는 사지가 마비되었지만 상체는 약간의 그 신경이 있고 하체는 신경이 없고, 어제 아예 그 일어설 수 없다 이렇게 병원에서 판정이 난 것 같아요. 세브란스에서. 그의 부모를 위해서 또 그 자신을 위해서 이제 20살인데 기도해 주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교회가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기점으로 모든 성도가 그렇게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